사실 근데 카카오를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즐겨 쓰는 입장에서는 보면 플랫폼 하나로 여러 가지 일을 볼 수 있어서 사실
그니까.
네.
편하긴 해요.
편해요, 편해.
맞아요.
어.
오죽하면 카카오에서 뭐 상조회사까지 만들었다 이런 농담, 가짜뉴스까지 있었습니다.
와, 무섭다.
아,
예.
근데 또 그럴만하죠.
예.
아, 그렇죠. 이제 카카오 상조
네.
정말로 요람에서
해가지고.
네.
무덤까지 카카오
예, 예, 예.
어.
이런 것들이 가능한 이제 회사가 돼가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비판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 자체가 그 카카오의 장점이겠죠. 그리고 원래 이 메신저라는 것 자체가 처음엔 대화로 시작하지만
음.
음.
나중에 이제 슈퍼앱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하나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겠다, 이런 또 정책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설령 이제 폰을 바꿔도 카카오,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로 옮겨도 카카오,
음. 음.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카카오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겠다, 이런 욕심이 또 있었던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생태계가 완성돼 가는 그런 와중에 이번에 먹통이 딱 된 것
네.
그렇지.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그렇죠.
아.
사람들이 한 번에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맞죠?
그렇습니다.
네.
정말 단순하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한 것보다 조금 더 이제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네.
음, 음.
카카오의 영향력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는 굉장히 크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요.
그래요?
아니, 카카오가 만약에 딱 갑자기 멈췄다, 사라졌다 라고 가정을 딱 해봤을 때
음.
네.
일주일 안에 지금 카카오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서비스가 다른 쪽으로 옮겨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아, 대체제가 다 있다.
예. 오히려 카카오가 통합되기 전에 다음 같은 경우가 쌓여있는 데이터베이스가 좀 커서
음.
음.
또 오히려 좀 어려운, 옮겨가기 힘든 상황이지, 카카오 자체는 대화 방법 어떻게든 다 옮겨가고 물건 파는 것도 어떻게든 옮겨가고 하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문제는 대체할 수는 있지만 이미 국민 4,500만 명이 쓰고 있는
음. 그렇죠.
음.
너무 큰 플랫폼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게 너무 큰 플랫폼이라 보니까 실제로 이게 우리들한테 있어서 약간 메신저 이상 해서 약간 그 업무용 도구
어.
네.
이렇게 이제 사용되는 이런 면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심지어 재난 문자 같은 경우, 아니면 정부에서 무슨 뭐 건강보험 뭐 받으라고 알리고 뭐 이런
음.
맞아요.
것들도 그렇고요.
음.
우체국에 가서 소포 하나 붙여도 다 이쪽으로 이제 영수증 같은 게 날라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식당에서 대기할 때 <laughs> 대기 순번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기다리는 것도 이제 카톡으로 메시지가 이제
야.
어.
날라오니까요.
예.
예.
야.
완전히 전 국민의 도구화가 된 게 있어서
야.
네.
쉽게 빠져나가기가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네.
그렇지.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익숙해졌다는 게 제일 큰
네,
예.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이게 또 회사 입장에서도 회사에서 고객을 만나기 위한 가장 좋은 채널이 어딘가라고 했을 때 카카오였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어쨌든 한국 사람이라면 여기 다 있을 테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만큼 카카오톡 모르는 국민들이 없는 것 같고 또 이제 약간의 좀 편중 현상이란 생각도 들고, 왜 실제로 보면은 뭐 배달의 민족 같은 거 없으면
예. 예.
음.
온 국민이 굶어 죽을 거다 이런 웃지 못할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아,
특정 플랫폼에 편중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게 맞는 얘기겠죠?
그렇죠.
예.
예. 보통 이제 메신저 같은 경우는 이 특정 플랫폼에 좀 편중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긴 한데요.
아무래도 네.
네트워크 효과라고 하잖아요.
네.
네가 쓰면 나도 쓰고 내가 쓰면 너도 쓰고 해서 우리 모두 정말로 이게 없으면은 어디에 이제 가입을 해서 활동한다고 쳐도 당장에 이제 카톡이 없으면은 연락 못 받아요.
그쵸.
어,
정보가 누락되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정말로 친구들끼리 막 떠드는데 나 혼자 아무 얘기 못 듣고 소외당하는
음.
예.
딱 그런 기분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가입할 수밖에 없는,
그치. 예.
음, 음,
오히려 가입하고 싶어서 굉장히 좀 안달인.
이번에 카카오톡 먹통됐을 때
네.
음, 음,
다른 뭐 라인이라든지 이런
예.
음, 음.
데에서 광고하는 거 보니까 아주 재밌게 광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우, 그렇죠.
언제나 끊김없는 뭐 우리들의 뭐 소통 창구 막 이런 식으로
아, 맞아요,
그렇죠.
기가
맞아요.
예, 약간 이때다 싶은 거죠.
막히게. 예.
네.
그러니까.
네.
우리도 메신저 기능이 있어요. 한번
예, 예,
어.
써보세요.
예, 예.
네. 이때다 싶어서 사람들이 갈아타지는 않을까요?
음.
실제로 갈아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많이.
오,
음.
매일매일 이용량을 이제 측정을 하는데요. 이게 카카오톡이 딱 먹통이 되고 나서 다른 앱으로, 다른 메신저로 한 200만 명 정도가 이제 옮겨갔다.
어. 음. 어.
그러니까 실제, 예.
4,500만 명에 비하면 너무 적네요.
예.
음.
게다가 180명이 다시 되돌아왔어요.
아, 또
그
아,
그렇구나.
정도로
그치. 아니, 그게 왜냐면은 나 혼자 거기 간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친구들 와야
그치.
그걸 쓰는
되는데.
그치, 그치.
사람들이 내 주위에 와야 대화를 할 수 있는 건데
예.
맞아, 맞아.
혼자 거기 가면 뭐합니까? 섬이죠, 거기는. 예, 외딴 섬이잖아요.
어. 그니까.
쓸쓸하고.
그러면 어떻게 보세요? 뭐 이제 카카오톡이 국민 메신저의 자리를 내주긴 힘들겠네요.
예, 힘들죠.
음, 음.
예.
어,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뭐 완전히 이사를 간다, 아니다, 이런 관점으로 보면 안 될 것 같고요.
네네.
실제로 그 대세는 멀티 메신저거든요.
멀티
멀티
예,
메신저?
메신저.
하나만 쓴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씁니다. 특히
아,
음.
이제 한 20대 Z세대 같은 경우는요, 메신저를 자신의 이용 용도에 따라서, 그러니까 친한 사람이랑은 인스타그램, 그리고 그냥 공적으로는 카카오톡, 뭐
음. 어.
나누는구나.
음,
학과 단체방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예, 예.
네.
식으로 따로따로 쓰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아지기
음.
어,
시작해가지고, 실제로 그 다른 분들 같은 경우도 업무용 따로, 그다음에 진짜 친한 사람들이랑 따로,
어.
음, 음, 음,
가족용 따로 이렇게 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멀티 메신저를 쓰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늘어날 거다라고 이제 보고
음. 네.
음.
있고요. 거기에 조금 더 익숙해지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